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새벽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먼저 부르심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부르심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디모데전서 1장 15절부터 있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찬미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디모데전서 1장 15절부터 있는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어제에 이어 바울은 자신이 복음 안에서 사도가 된 것과 자신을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관한 이야기를 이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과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복음을 맡겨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을 맡기신 목적과 맡기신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복음은 죄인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15절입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하나님께서 복음을 내게 주신 것은 내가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바울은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이야기하며 자신의 의로움과 자신의 행함을 철저히 감추고 있습니다. 후반부부터 이 말씀을 읽어본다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죄인 중에 나는 가장 큰 죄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로 가장 큰 죄인인 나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죄인 중에 괴수로 복음을 받은 것 같이 복음을 받을 가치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라고 정리해 주어야 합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여전히 자신의 의로 구원받으려고 하고 자신의 행위에 구원의 근거를 찾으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죄인이라고 말로는 인정하지만 죄인이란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고 여전히 감사를 모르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죄인임을 알고 복음을 아는 사람은 십자가를 높이지 않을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복음의 기쁨을 나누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할 것입니다. 복음이 기쁨이 될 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의무와 책임이 아닌 기쁨과 내가 가장 사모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죄인에게 주어진 놀라운 예수님의 복음을 묵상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복음을 나누는 것이 내게 가장 큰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나를 먼저 부르신 이유가 있습니다. 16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맡은 것은 맡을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시는 사랑으로 내가 복음을 맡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나를 향하여 오래 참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사 이후에 믿는 자들과 복음을 모르는 자들에게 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때때로 자녀들이 내가 닮기를 원하지 않는 모습까지 닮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은 보는 것을 닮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의 자녀들이나 초신자들에게 나는 올바른 신앙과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복음입니다. 죄인인 내가 하나님의 도구로 그리고 믿는 자들에게 복음을 나누어 주는 것은 하나님의 놀랍고도 감사한 은혜의 복음의 특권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 즉 복음을 맡은 자들은 끊임없이 내가 올바른 복음을 내 말과 행동으로 드러내고 있는지 스스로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이 올바르게 드러난다면 이것이 최고의 기쁨이고 최고의 영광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복음은 결코 변함이 없습니다. 죄인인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은 후에 같은 실수와 같은 죄를 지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결코 복음 안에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넘어질지라도 늘 새로운 사랑으로 하나님과 함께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 미움과 질투와 교만과 분노의 감정이 내게 올라올지라도 그 안에 예수님의 마음을 다시 쌓아가는 일에 결코 포기함이 없어야 합니다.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야. 저 사람은 원래 저런 사람이야 라고 나를 포함해 그 어떤 사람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결코 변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시는 것은 세상의 사물과 세상의 기준과 하나님이 다르다는 사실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의 기준과 사랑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기준과 사랑과는 분명히 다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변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변치 않는다면 그리스도인의 사랑도 변치 않아야 합니다. 자신을 향하여 타인을 향하여 변치 않는 사랑으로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죄인인 나는 이 일을 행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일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리고 성령을 나에게 보내어 주실 것입니다. 내게 맡겨진 복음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대가로 보내주신 성령을 의지하고 복음의 아름다운 사명을 나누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르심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복음은 죄인에게 주어진 은혜입니다. 그리고 먼저 부르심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믿는 자들의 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복음이 변하지 않는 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변하지 않아서입니다. 오늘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루 10분 하나님과 동역하기를 위하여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회의 청년, 학생, 어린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복음에 변치 않는 사랑을 닮아 복음을 바르게 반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